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21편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21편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우리 1절부터 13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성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clears throat> 지난 시편 20편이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왕을 보호해 주시고 또 이 나라를 번영케 해주시기를 바라는 그런 간구하는 기도라면, 오늘 이 21편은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높이 들어 올려주신, 승리의 깃발을 들게 하신 그 하나님께 대한 감사하는 시입니다. 그래서 어제 20편에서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들기를 원하는 그 백성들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거죠. 그래서 그 응답에 이 백성들은 감사를 드렸습니다. 시인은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 찬양과 또 승리자로서의 그 감격스러운 그 간증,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고백을 담아냈습니다. 분명 인간의 노력이 있었죠. 또 이 나라가 정말 헌신으로 또 애쓴 것도 있을 텐데, 그것을 드러내기 이전에 자신의 노력을 드러내기보다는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 자체를 물론 존재만으로도 충분히 기뻐하시지만 우리가 기뻐할 일에 마땅히 기뻐하고 또 기쁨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후서 5장 18절 이하에서 하나님의 뜻을 말해주고 있죠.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가르칠 때 가장 먼저 언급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우리가 기뻐해야 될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부어주셨고 지금 현재 내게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앞으로 부어주실 주님을 기대하고 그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기뻐하는 것을 가장 원하신다. 그만큼 이 기쁨은 우리의 삶의 가장 우선이 되어야 하고 또 기도 응답에 관해서는 더욱 먼저 기뻐해야 될 것을 바울은 가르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다윗의 신하들이 지은 것으로, 물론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지만 이 시편도 그 백성들이 또 다윗의 신하들이 왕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이 21편도 이 다윗의 신하들이 지었다라고 보아야 하는데, 어쨌든 이 신하들은 하나님께서 왕인 다윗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를 올려드리죠. 그래서 마치 이 기쁨이 나의 기쁨처럼 왕의 기쁨을 함께 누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래서 먼저 1절부터 7절까지를 보면 그 왕으로 하여금 적들로부터 승리하도록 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가 그것들을 기록하면서 그것에 대한 감사가 나타나 있죠. 특별히 3절과 4절을 보면 순금관, 또 장수 이런 단어는 직접적으로 전쟁과 관련된 단어들입니다. 그리고 승리를 나타낼 때 언급되는 단어들이죠. 중요한 것은 이 순금관과 이 장수라는 단어가 가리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 즉 다윗을 가리키고 있지만 이것을 씌워주시고 허락하시고 맛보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에서 주의 구원을 말하고 2절에서 소원을 들으심을 말하고 3절과 4절에서 주의 아름다운 복과 주께서 씌우시고 주셨다라는 이런 표현들은 이 다윗 왕은 받기만 했을 뿐이지 모든 것을 진행하고 이루시고 완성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이 백성들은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민수기 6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본문이 있죠. 아론의 축복이 나옵니다. 이 제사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포해라, 이렇게 복을 빌어줘라, 이 내용이 나오는데, 이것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정말 그 만고불변하는 하나님의 속성이 있죠. 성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성경과 역사를 관통하는 진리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 이러한 진리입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이 복을 구하는 신앙인들에게 신앙이 미성숙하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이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것은 결코 잘못된 일이 아니죠. 지극히 성경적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문제 앞에서, 특별히 씨름하고 있는 문제들 앞에서 하나님께 복을 구하고 하나님께 그 해결을 기도하는 것은 우리 자녀된 자들의 마땅한 일이에요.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것으로부터 구원해 주십시오. 또 나에게 복을 주십시오. 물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기본 중에 기본이고, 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알고 계시니까 당연히 해주시겠지, 알아서 해주시겠지. 그러나 예수님께서 강청하는 자의 그 호소를 들었던 재판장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우리의 문제와 우리의 어려움 앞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강청했을 때 하나님은 신음까지도 들으시는데 그 호소하는 기도를 더 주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례들이 있죠. 우리 성경에서만 보더라도 예수님을 만났던 자들 가운데 그런 간절함과 강청함으로 주님께 다가갔던 자들은 다 은혜를 입었습니다. 12해 동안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 또 소경이었던 바디매오, 이 두 사람의 예만 보더라도요, 우리는 결코 구하는 것을 소홀히 할 수 없죠. 저의 옷깃만 내가 닿아도 내 병이 나아질 것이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렇게 모든 사람들을 신경 쓰지 아니하고 자신의 문제를 위해서 예수님께 나아갔던 자들은 그들의 문제를 그 자리에서 즉시 해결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들을 보았을 때 우리가 구하는 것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또 우리의 기도하는 자세, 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태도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것이 내 안에 있는 무엇과 연결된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어요.
내가 주님께 어떻게 나아가느냐는 바로 내 안에 있는 믿음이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느냐, 얼마나 내 믿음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섰느냐, 이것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하는 예수님, 내가 바로 바라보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다. 반드시 내 기도를 들으실 것이다. 그래서 내 문제를 해결하시고 문제로부터 구원하실 것이다. 이러한 믿음이 내 기도의 태도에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주님 앞에 울며 불며 매달리는 분들에 대해서 우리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어쩌면 그분들은 그 누구보다 믿음이 좋은 분들일 수 있거든요. 정말 이것은 하나님밖에 없다. 이제는 잡을 것이 지푸라기밖에 없다. 여러분, 지푸라기가 하나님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지푸라기 따위에 비유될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구원자인 예수님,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반드시 주님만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갖는 분들은 이 기도에 결코 소홀할 수 없습니다. 결코 허투루 의례적으로 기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앞에 있던 그 두 사람을 치료하실 때 언급하셨던 것들을 보십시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러분, 사람이 들을 만한 칭찬 가운데 이만한 칭찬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결코 그냥 있는 사실만을 감정 없이 말씀하신 것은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분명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전 예수님은 감동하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에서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고 칭찬하셨을 때의 그 감동이 바로 이때에도 적용됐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보시고 그들을 문제로부터 구원하실 것을 결심하시고 그 능력을 베푸시고 그들의 인생을 바꾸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결코 믿음을 놓지 않으시는 우리 교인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을 가지시고 기도하시고 믿음으로 그 문제를 맞서시고 반드시 그 문제를 해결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시면서 이 문제 이후의 삶을 오히려 기대하십시오. 그래서 문제 앞에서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데 미리 감사하는 것 얼마나 당연한 일입니까? 하나님은 그 문제를 넘어서게 하실 것이고 이 문제에서 승리하게 하실 것이고 우리의 인생을 역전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로 모든 문제를 마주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다음 단락인 8절부터 마지막 13절까지는 그 앞절에 나오는 그 7절의 선언을 더욱 구체화해서 언급하는 부분입니다. 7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7절 제가 읽겠습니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우리가 8절 이하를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7절에 나타난 세 가지를 주목해야 됩니다. 이 7절은 세 가지를 드러내고 있는데, 첫 번째는 왕이 하나님을 의지한다, 이거죠. 두 번째는 지존하신 하나님께서 인자함을 베푸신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 두 가지가 결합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인자함을 얻으면 흔들리지 않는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7절은 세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에 매우 중요한 골자입니다. 기본 중에 기본이기도 하지만 이 기초가 탄탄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또 하나님께서 인자함을 베푸시는 것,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부족함이 있으면 마지막 결론에 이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흔들린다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가 없으면 우리는 흔들려요. 여러분, 흔들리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 생명의 근원이 어디에서 나오죠? 우리의 마음에서 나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이 생명이 나오는 내 마음을 사탄에게 빼앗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에 넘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삶의 평안과 형통은 물론 영혼의 안식까지도 우리가 보장받지 못하는 것이 흔들리는 것이죠. 신앙의 목적을 잃어버리는 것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골자, 7절에 말하고 있는 이 세 가지에서 우리가 애쓰고 노력해야 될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밖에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지존하신 하나님께서 인자함을 베푸신다. 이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죠. 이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자함을 베풀지 않으시겠다고 하신다면 우리는 영락없이 구원을 받지 못하죠. 그 자비를 입지 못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보좌를 흔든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인자함을 베푸시는 것은 하나님만의 영역이죠. 그런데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인자함을 베푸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이 말하죠. 이사야 1장 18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여러분, 무엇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는 것은 너와 내가 한번 따져보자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따져도 너희의 죄가 아무리 주홍 같아도 희어질 것이고 아무리 붉을지라도 하얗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이걸 전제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용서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인자함을 베풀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자비를 베풀 것이다. 이렇게 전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런 표현을 좋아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기로 작정하셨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로 작정하셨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로 작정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것을 전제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것, 우리가 지킬 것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래서 8절 이하의 말씀들은요, 이제 다윗 왕에서 시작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까지 동일하게 역사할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 하나님께 매달리는 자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부어질 하나님의 약속이죠. 하나님의 성품을 기반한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원수를 찾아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진노를 우리의 진노는 그 원수들을 소멸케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후손들은요, 대적의 후손들에게 승리할 것이고 우리를 해하려는 모든 시도들은 이제 실패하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인자함을 얻고 결코 흔들리지 않는, 오히려 승리하는 그런 영광이 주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함을 얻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로 오늘 이 감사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넘쳐나는 중앙교회 교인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13절을 우리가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는데 이 13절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이끄시는 말씀이 오늘 23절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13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주의 능력이 부어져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높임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하셔서 오늘 하나님의 권능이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증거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주님께 아뢰시고 자유롭게 하나님께 돌아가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